다 얻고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백성들의 운명은 우리가 뭐 하나님 때문에 복을 받고 부자가 되고 뭐 어떤 행복을 누리고 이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 잃어버리면 모두가 끝이 나고 마는 것입니다. 마치 어, 물의 근원이 끊어지면, 그죠? 생수가 끊어지면 밭에 있는 식물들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잖아요. 마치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나 주가 이스라엘 가문에 선고한다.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러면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다시 회복되려면, 영적인 회복, 우리 한국교회가 회복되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주님을 찾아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자기들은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 하나님 찾고 있었어요. 왜? 어디로 갔습니까? 베델로, 길갈로, 브엘세바로 순례를 다녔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성지순례를 다닌 겁니다. 성지순례. 지금 이제 한국 교회에서도 천주교, 천주교 개신교 할 것 없이 스페인의 그, 그 길, 순례길, 그거 걷는다고 난리잖아요. 그래, 걸어봤자 아무 소용 없다는 것입니다. 그, 그래, 걸어서 뭐 할 건데, 예, 뭐 성지도 순례해봤자 뭐 할 건데, 그렇게 뜨겁게 예배 드려봤자 뭐 할 건데, 일천 번째 예물 드린다고, 지금도 일천 번째 예물 드린다는 사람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드려봤자 뭐 할 건데, 너 하나님 이미 끝났어. 너희 하나님 앞에서 끝난 거야. 그거, 그거 하지 마. 그런 헛, 헛짓거리들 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라. 다들 하나님을 찾으려고 순례를 떠나고 하나님을 찾으려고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예배에 참여하는데 그거 다 필요 없다. 그거 나를 찾는 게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선포하고 어, 계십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너희는 나를 찾으라. 이 말씀은 사실은 이들에게는 굉장한 굉장한 기분 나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삼 일에 한 번씩 막 십일조를 드리고, 그죠? 매일매일 또 화목제물을 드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행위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나 그거 원하지 않는다. 너희는 지금 나를 찾고 있는 게 아니라 너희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야 라고 주님이 판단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